마음을 맑게 하시라고 하셨는데 그 마음을 맑게 한다는 게 결국 보여지는 것은 말로 보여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아무리 막 짜증나고 서로 솔직히 말을 할 때 항상 좋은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좀 말 저런 말 하다 보면은 서로한테 욕도 나오고 짜증날 때도 있고 이렇게 한데 그때마다 그냥 아, 내가 넘어가지 넘어가지 그렇게 하면 결국 화병이 생겨서 제 마음도 맑아지는 것이 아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럼 어떻게 그거를 풀어야 될지, 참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
오케이. 나는 마음을 맑게 하라는 적 없어요. 네 영혼을 맑게 하라고 그랬지. 그죠? 이따 나중에 저 다시 틀어봐요. 내가 마음을 맑게 하라고 그런지. 근데 지금 우리는 이 서로 탁한 것은 왜 탁해졌으며 맑은 것은 어떻게 해야 맑아지느냐를 알면 지금 그 문제가 풀려요. 그렇죠? 탁한 거는 왜 탁해지냐면 부닥치면 탁해지는 거예요. 우리가 몸을 부닥치면 뭐예요? 아프거나 멍들거나 하죠. 그렇죠? 영혼이 부닥치면 어떤 일이 날까? 우리 눈에 보일까? 비물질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? 눈에 보인다고 했어요? 안 보인다고 그랬어요? 안 보인다고 그랬죠? 비물질 에너지 영혼은 부닥치면 뭘로 나타나느냐면 내 가슴이 아파요. 영혼이 상처를 받으면, 그러니까 내가 말을 했을 때, 그리고 영혼, 영혼은 뭘로 그 상처를 받느냐면 상대의 말로부터 상처를 받아요. 네가 육신으로 아무리 부닥친다고 해서 영혼은 끄떡도 안 해요. 그 다이아몬드는 쇠로 다이아몬드에다가 상처 낼 수 있어요? 우리 손톱으로 다이아몬드 긁으면 긁혀? 안 긁히지? 똑같은 원리예요. 그래서 비물질 에너지인 영혼은 물질 에너지로 상처를 입힐 수가 없어요. 근데 비물질 에너지가 생산해내는 에너지가 뭐냐면 우리 말이라고 하는 에너지예요. 요 놈으로 상처를 받는다고요. 그러니까 대화를 하다가 상대가 내가 이해되지 않는 얘기를 했다. 그러면 그 대화를 오래 해야 돼요? 안 해야 돼요? 어? 오래 안 해야지. 내가 들으면 들을수록 답답해지잖아. 그렇죠?
상대가 나한테 말을 하는데, 응? 내가 이해되지 않는 얘기만 계속해요. 그러면 말하는 사람이 더 답답해? 듣는 내가 더 답답해? 말하는 사람은 신나니까 말하잖아. 그러니까 내가 안 답답하려면, 야, 나 네가 도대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다. 내가 좀 이해되게 좀 얘기해라. 요렇게 말을 했는데도 계속 이해되지 않는 말을 한다. 야, 그, 저, 지금은 내가 도저히 네 말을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오늘은 요까지 하자. 요렇게 하고 끝낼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대화인가를 해서 서로 지금 충돌이 나고 있다는 것은 대화를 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? 안 돼 있는 거예요? 응? 대화를 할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. 충돌이 나고 있다는 것은 손뼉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잖아요. 그죠? 한 사람이 이 사람 얘기를 완전히 이해를 해도 문제가 안 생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은 지가 뭔 얘기를 하는지는 모르는데 듣는 사람이 완전히 상대방 거를 이해를 해버리면 거기에 문제가 생겨요? 다툼이 안 일어나죠. 근데 듣는 사람이 어떻게 듣든 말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듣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이 다 이해가 되게 말을 하면 문제가 생겨요? 그러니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태로 우리가 지금 이해 안 되는 짓을 서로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는 내가 그 사람한테 상처를 주고 있고 어느 부분에서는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를 위해서 뭔가를 조언을 해주거나 얘기를 해준다라고 할 때 특히 여러분들이 주, 조심해야 돼요. 상대가 이해를 못한다 그러면 내가 상대를 위해서 말해줄 수 있는 실력이 없는 거죠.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입을 닫아야 되는 거예요. 상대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. 근데 그거는 꼭 말을 해서 하느냐, 상대의 표정과 몸짓과 어떤 태도와 이런 것들을 잘 살피면 상대가 지금 내 말을 이해하고 있나 이해하고 있지 못한가 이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내 말을 듣고 싶어 하나 듣고 싶어 하지 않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고. 여러분들 여기 내가 천 명이 있어서 다 알아. 천 명이 있어서 다 보여.
그렇듯이 일 대일 대화는 더더군다나 그것을 서로 더 긴밀하게 주고받을 수 있는 사이인데 이런 원리들을 모르고 그냥 내 생각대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처럼 충돌이 나고 어? 어느 때까지 이걸 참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죠. 그러니까 화가 나고 이럴 때 이 우선 화를 안 내고 참는 것도 방법이지만 언제까지 참을 수 있느냐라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예요. 그게 참을 수 있는 질량을 넘어가면 다시 폭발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 내에 내가 새로운 어떤 그 내가 모순을 그걸 눌러놓을 수밖에 없는 모순을 찾아서 그것을 내가 바로잡지 않는 한 다음에 요게 폭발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들어오면 폭발해버린다고. 그동안 참았던 것이 그냥 더 크게 퍼져버린단 말이지. 요런 원리에 의해서 작동이 되니까 이 대화를 할 때 서로가 그런 것들을 잘 살펴서 그 압이 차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그러면 대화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더 끌고 가지 말고. 그러면 다툼의 지경까지는 안 가게 되잖아요. 이해되시나요? 근데 술 먹으면 그게 잘 조절이 안 되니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대화를 한다라고 하는 수단으로 술을 먹는 부분은 아주 위험한 부분이 있어요. 요건 요렇게 요 정도만 이해를 하자고.